잘 먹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음식을 먹고 나서 잘 먹었다고 말합니다.
오늘 뭐 먹을까?
그리고 우리는 매일 무엇을 먹을지 고민합니다. 먹거리 관련 뉴스는 매일같이 쏟아지고 건강하고 안전하며 바람직한 먹거리에 관한 관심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잘 먹고 있나요? 잘 먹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내가 먹는 것이 나를 만든다. 첫 번째 이야기. 우리의 먹거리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집에서 가까운 대형마트를 가봅니다. 그곳에서 팔리는 먹거리의 원산지는 어디일까요? 놀랍게도 대부분의 먹거리가 물 건너온 것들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은 이십오 퍼센트, 쌀을 제외하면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식탁 위에 담긴 대부분의 식품들의 이동거리를 합하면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나 됩니다. 식재료가 산지에서 식탁에 오르기까지 수송거리를 푸드 마일리지라고 하는데, 국립환경과학원에 따르면 우리나라 일 인당 푸드 마일리지는 다른 나라에 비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푸드 마일리지가 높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째, 장거리 수송기간 동안 먹거리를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 농약, 방부제 등 화학물질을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푸드 마일리지가 높을수록 인체에 유해한 약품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먹거리의 이동거리가 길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많은 양의 온실가스가 배출되어 환경오염을 발생시킵니다. 푸드 마일리지를 줄이자. 로컬 푸드. 푸드 마일리지가 가장 낮은 식품은 바로 구매자와 가장 가까이 있는 식품입니다. 우리 지역의 농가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직접 구매하는 방식의 로컬 푸드는 신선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장거리의 유통을 위해 처리하는 화학약품의 사용을 줄일 수 있고 온실가스 발생으로 인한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우리의 먹거리는 건강한가요? 보건복지부의 청소년 음식문화 실태에 따르면 외식 시 자주 이용하는 음식 일 위가 패스트푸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청소년 음식 문화를 살펴보면 패스트푸드 음식의 선호, 건강 유해 성분에 대한 무관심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왜 햄버거와 사랑에 빠졌을까요? 십 대에게 주어진 식사 시간은 하루를 통틀어 한 시간. 후다닥 먹어치우는 동안에 먹거리에 대한 이해나 고마움이 끼어들 여지가 없습니다.
많은 양의 소고기 패티를 빨리 만들기 위해 소의 집단 사육, 육류용 사료 사용으로 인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감자튀김, 치킨 너겟엔 지방 중에서도 가장 나쁜 트랜스 지방이 듬뿍 들어있고 청량음료 캔 하나에는 설탕 열 티스푼에 해당하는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패스트푸드점이 늘어나는 숫자에 비례해 어린이 비만율이 증가하고 영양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패스트푸드에 대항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조금 천천히, 그러나 건강하게 슬로우 푸드. 슬로우 푸드는 패스트푸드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자연의 흐름에 맞춰 생산된 제철 과일, 전통 방식을 이용해 땅의 지력을 보완하여 생산된 유기농 농산물, 원재료를 가지고 자연적인 숙성이나 발효 과정을 거쳐 직접 만든 음식을 말합니다. 빠르게 빠르게만 외치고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한 음식이 아닌 먹는 사람의 건강, 사회, 나아가 환경까지 걱정하는 슬로우 푸드 한 입 어떠세요? 그렇다면 로컬 푸드와 슬로우 푸드만 먹으면 잘 먹은 것일까요? 세 번째 이야기, 우리의 먹거리는 바람직한가요? 윤리적이고 책임 있는 먹거리 소비. 우리가 주로 먹는 육류는 소, 돼지, 닭입니다. 이들에 대해 우리는 아무런 죄의식 없이 먹고 즐기죠. 이들의 권리, 동물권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닭의 경우 에이포 용지 한 장만한 우리에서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한 채로 키워집니다. 부드러운 닭고기를 얻기 위해서죠. 송아지의 경우 출생 직후 어미와 분리되어 사 개월의 짧은 일생 동안 우리 밖으로 나가지 못하며 심지어 걸을 수조차 없습니다. 그래야 근육이 약하여 부드럽고 즙이 많은 스테이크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송아지가 처음으로 걸을 수 있는 것은 도살장으로 가는 길에서입니다. 일 킬로그램의 소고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투입하는 곡물은 십 킬로그램. 소에게 먹일 곡물을 기르는 땅에서 다른 작물을 생산하면 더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소를 먹일 사료를 기르기 위해 브라질 아마존 정글까지 벌목되어 농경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소고기를 먹는 것은 곧 아마존 열대우림을 파괴하는 것이 되는 것이지요. 이렇듯 고기를 사 먹는 행위가 실은 그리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먹는 고기가 내 건강과 지구의 건강 문제, 게다가 전 세계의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의 문제까지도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동학의 말은 밥 한 그릇의 의미를 아는 것이 곧 세상의 이치를 터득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말처럼 쌀 한 톨, 밥 한 공기, 내 밥상에는 우리의 온 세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먹는 밥상을 좀 더 건강하고 바람직하게 바꿔나가는 것은 곧 세상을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바꾸는 길이 아닐까요? 프랑스의 미식가 브리아 사바랭. 그는 맛의 생리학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어떤 것들을 먹는지 알려주면 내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드리지요.